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뿌링클과 레드풍립을
오늘은 뿌링클과 먹어보겠습니다.
잡숴봐.
잡숴봐.
레드풍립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어 보이죠? <laughs> 드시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원님은 저를 되게 싫어했었는데요. 근데 지금은 제가 좋다네요.
근데 솔직히 지금은 착해 보일지 몰라도 저...
스파크 스파크 먹어볼게요. 래퍼 지망생이라고 하시던데 랩 한 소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오케이. 예! 야, 요! 아, 치킨 왔어, 깔루컵? 예. 나 지금 치킨을 먹고 있지.
언제부터 래퍼를 꿈꾸게 되었나요?
저요? 기저귀 찰 때부터요.
비둘기 찰 때부터요?
네.
비둘기를 왜 차요? 감자가 맛있네요. 여러분도 감자 많이 드세요. 감자랑 고구마가 배변 활동에 <laughs> 변비 활동. 요즘 즐겨보시는 유튜브 뭐가 있죠? 저는 강성규의 중구청 제일 많이 봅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네, 눌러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피부가 하얀 사람이 좋고요. 눈이 예뻐야 되고요. 키는 커야 되고요. 어, 친구는 없어야 돼요.
음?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너무 바라는 게 많으신 거 아닌가요?
그런 게 이상형이죠.
음, 음, 네. 아.
다은님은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그런 엠비티아이 같은 사람을 열여섯 가지로 나누는 그런 검사 안 좋아합니다. 저는 그런 거 굉장히 싫어하고요.
과몰입녀입니다. 혹시 고등학교 원하는 데 붙으셨나요?
잠깐 카메라 꺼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아, 저는 여쭤본 적 없는데.
전 붙었어요.
<laughs> 아, 너무 좋으시겠다.
아,
가고 싶은 학교도 가시고.
혹시 요즘 즐겨보는 게 있나요?
저 요즘 <laughs> 저 요즘 파뿌리, 파뿌리 보고 있습니다.
어, 나도.
<laughs> 파뿌리 이십사 보고 있습니다.
응, 나도. 나 어제 밤에 새벽에도 그거 보다 잤어. 아, 저 파뿌리도 보고, 저는 요즘에 그 태경뿌어, 그러니까 태경티비에 빠져가지고.
아, 저도 요즘 마인크래프트 정말 좋아합니다. 저 예전에 돈 주고 사가지고.
혹시 많이 매우세요?
제가 맵다고 했나요?
아니, 숨소리가.
아니야, 저 원래 숨 이렇게 쉽니다.
<laughs> 그렇군요.
엽기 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
둘, 셋. 잡숴봐.
잡숴봐.
저에게 요새 새로운 취미가 생겼는데요. 바로 공 없이 농구하기입니다.
에?
요즘 가장 많이 드시는 음식이 뭐예요?
물이요. 혹시 요즘에 뭘 많이 드세요?
저는 요새 떡볶이를 <laughs> 진짜 많이 먹어요.
음, 지금도 먹고 계신데.
네.
아, 저희가 맨날 교회 끝나면은 예전에 뭐 먹을까 했는데 채원이는 맨날 떡볶이를 먹자 그러고 다은이는 맨날 햄버거를 먹자 그러고 근데 은효는 햄버거가 싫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결국엔 떡볶이를 많이 먹습니다.
맞아요.
아, 넷플릭스 피지컬 백
네네네. 아, 그거 듣기만 하고 보진 않았어요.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음, 거기서 남편을 찾았나요? <laughs>
네. 진짜 너무 에이전트 이츠미 보실지 모르겠지만요. 진짜 너무 멋있고요. 저 진짜 가짜 사나이 때부터 너무 멋지다고 생각했는데요. 보시면은 연락 주세요.
전 요새 더글로리에 빠져 있어요.
더글로리 십구 금 아닌가요?
어, 사실 제 나이가 아, 얼마나 먹었지? 벌써 환갑이 이제 올해로 두 번째 맞습니다.
백이십 살. <laughs>
네, 이제 자녀들 모아가지고 올해 환갑잔치 할 생각인데 오실라면 오세요.
아, 네네.
근데 초대장은 따로 준비된 게 없습니다.
어.
알아서 오세요.
아, 살짝 드레스 코드는
아, 드레스 코드요?
네.
소복이요.
소복이요?
네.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머리는 꼭 길게 하고 오세요. 제가 이번에 머리를 잘라가지고 붙임머리를 하고 소복을 입고 가야 돼요. 그리고 꼭 퀭한 얼굴로 오셔야 되고.
귀신 아닌가요?
근데 채원 자매는 왜 머리를 갑자기 그렇게 잘랐나요?
아, 저는 이유가 없습니다.
한간에 차였다는 얘기가 있던데?
니들은 왜 맨날 지레 겁을 먹니?
진짜 완벽한 연기였어요.
나 한번.
네, 저는 아 근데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오, 담배 바뀌었네. <laughs> 어, 하예솔! <laughs> 봤어? 내 모성 본능? <laughs> 네, 저는 이 장면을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조금 요새 아날로그가 유행이잖아요. 뭐, 뭐, 와이투케이?
네.
네, 그런 거를 조금 즐겨 해가지고 삐삐도 이번에 새로 구입할 예정이에요.
저는 아날로그가 유행이잖아요.
네. 네.
제가 아날로그가 되기로 했습니다.
지금 한 시간 한 반 정도 촬영 중인데요.
네.
이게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대화가 맥락이 없는 건가요?
저희가 무슨 얘기를 했죠?
아날로그? <laughs> 연진이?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감사합니다.
촬영 끝나려고 하니까 방송 분량이 나오네 많이. <laughs> 한 오 분 더 하자.
제가 문동은 역을 맡으셨던 송혜교님을 진짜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 혹시 순풍산부인과 보셨나요?
예, 봤죠 저는. 여기 많이 봤습니다.
음, 전 진짜 그 드라마에 완전 빠졌어가지고.
저. 순풍 산부인과는 여러분들 태어나기 전 드라마인데?
네, 근데 유튜브가 제 취향을 어떻게 알았는지 어느 순간부터 제 알고리즘에 이렇게 일렁일렁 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저 옛날 드라마 최근에 그거 봤습니다. 응?
뭐요?
뭐였더라? 제목 제목 무슨 커플이었는데.
커플이요?
아, 환상의 커플.
어, 어, 네네네네네.
제가 봤습니다.
꼬라지 하고는
아! <laughs> 저 그거 알아요.
보면서 눈물 엄청나게 흘렸습니다.
찬철수! 찬철수! <laughs> 찬철수 어디가? 그래. <laughs> 갔다 올게. 기다려. 꼬라지 하고.
아, 소세지 송이요?
네.
아니,
One, two, three.
비엔나 소시지 줄줄이 달렸네.
맛있어, 맛있어. 아주 맛있어. 끝.